자, 물의 이온곱 상수에 대한 얘기를 했고, 다시 한번 쓸게. 여기 봐봐. 에? 거의 다 끝났어. 집에 가서 이따가 맛있는 거 먹고 자. 자, 물은 자동 이온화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잘 된다, 잘 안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잘 안 된다?
잘 안 된다.
잘 안 된다. 얘가 이따시만큼 있고 얘는 이만큼밖에 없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쓰는 게 뭐다? 물의 이온곱 상수는 수소이온의 몰농도와 수산화이온의 몰농도의 곱으로 하는데 이 값이 이십오 도씨에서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지? 자, 잘 봐. 잘 봐. 이 평형상수는 누구에 의해서만 변한다 그랬지?
온도.
온도에 의해서만 변한다 그랬어. 그럼 좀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어. 이거는 좀 생각을 잘해야 돼. 그냥 물이라면, 그냥 물이라면 언제나 수소이온의 농도와 수산화이온의 농도는 같을 거야. 맞아? 계수가 일 대일이잖아. 얼마로 같을 거야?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으로 같을 거야. 맞냐고? 그래서 물의 pH가 칠인 거야. 알겠니? 물의 pH가 칠이야. 그런데 여기다가, 야, 이건 심화야. 이게 심화라고, 심화. 이해를 돕기 위해 심화. 염산을 넣으면 여러분들 다 알죠? pH가 커져, 작아져?
작아져.
작아질 거 아니야. pH 막 내려가서 위산, 위산 염산이지. pH가 얼마야?
음,
위산, 니네 생물 하지 않았어? 소화, 요즘 소화 안 나?
일 점 오요.
자, 선생님 따라해봐. 위 해봐. 위. 길게 위. 안 해? 유치해? 위 해봐. 위. 이네. <laughs> 위. 아, 마스크 쓰고 얘기할 거야. 쪽팔려. 자, pH가 얼마라고? 위에 pH?
이.
이라고, 이. 염산 때문에 이라고. 그거 우리가 토하다가 보면 넘어오면 여기 막 따끔따끔 하잖아. 그지? 네. 여기에다 염산을 넣으면 pH가 커져, 작아져?
어, 작아져요.
맞아요.
작아질 거라니까. 그건 무슨 말이야? 잘 들어. 이건 변한다, 안 변한다? 온도가 변하지 않으면.
안
변한다.
그러니까 얘 안 변하잖아. 맞지?
네.
그러면 염산을 넣으면, 염산을 넣으면 얘가 증가하고 얘는 감소할 거야. 맞냐고? 염산을 넣었다는 건 수소이온을 넣어준 거잖아. 그 얘가 막 올라가. 그래서 위에서 pH가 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수소이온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이승만큼 된 거야. 이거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졸라 커졌지. 몇 배 커졌어? 십만 배 커진 거잖아. 십의 오승. 안 그래? 그리고 수산화 이온은, 수산화 이온은 십의 마이너스 십이승으로 줄어버린 거야. 왜 그래? 온도가 변하지 않으면 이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한 놈이 많아지면 한 놈은 줄어야 되는 거야, 반비례로. 이해되겠냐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염기가 됐다. 염기를 넣으면 누가 많아지겠어? 얘가 막 많아질 거 아니야. 그래서 pH가 십이야. 그럼 얘가 다시 얘가 마이너스 십이가 됐으니까 얘가 이가 되겠지. 그지? 이해하냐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고. 그게 pH입니다. 이게 다 평형에서 오는 얘기야. 평형에서. 그러니 얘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는 걸 알아야 돼. 쟤가 변하려면 뭐가 변해야 된다?
온도가
온도가 변해야 된다는 걸 잘 알아야 됩니다. 이해되겠어? 네. 그래서 이 곱은 항상 일정한 거야. 책을 보세요. 책. 백육십사 페이지 밑에 보면 그 얘기야. 산성용액에는 파란색이 엄청 많잖아. 그지? 중성용액에는 둘이 똑같잖아. 염기는 빨간색 오에이치가 많은데 둘의 곱은 항상 얼마로 똑같아야 돼? 십사로 똑같아야 된다. 마이너스 십사로. 이해하겠니? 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pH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pH. 봐봐. 여기 봐봐. 그 다음에 이제 pH가 나올 건데 pH는 수소이온 농도를, 농도 지수라 그래. 얼마나, 이거 쓰기 귀찮잖아. 그지? 쓰기 귀찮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로그 수소이온의 몰농도로 나타낸 거야. 이게 pH야. 그럼 만약에 선생님 저는 이거 쓰기 싫은데요. 얘는 저는요 여기다 이거 집어넣고 싶은데요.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되겠어? P.
오에이치.
그렇지. pH랑 피오에이치랑 다 존재하는 거야. 근데 우린 pH만 배우는 거야. 왜? 하나 많아지 뭐. 왜? pH랑 피오에이치랑 더하면 항상 얼마겠어? 십사일 거 아니야. 그럼 빼기만 하면 되잖아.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되니까 하나만 쓰는 거야. 하나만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영부터 일, 이, 삼, 사. 나 이거 켰니?
네. 네.
돌아가니?
네.
아, 다행이다. 이거 혼자 다시 생쇼할 뻔했어. 자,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까지 있지? 얘가 십사까지 있는 이유 얘기했지. 얘 때문이잖아. 맞냐고? 네. 그러면 얘가 중성이야. 얘가 뭐라고?
얘가 중성이고 여기서 pH를 따져봐라. 그러면 여기 pH 얼마야? 여기 pH 얼마야? 칠. 여긴 pH 뭐 하고 있는 거니 지금? 이거 pH 써놓고 농도 해야지. 농도. 농도. 여기서 수소이온 농도가 얼마라는 거야? 십의 마이너스 칠. 여기는 육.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사. 아, 그러면 이 pH에서 이 pH야. pH 일 차이는 몇 배 차이인 거야?
열두,
열 배 차이인 거죠? 그럼 pH, pH 사 차이는 몇 배 차이인 거야?
음,
사십 배야? 만 배야?
음, 음,
원,
만 배지? 십의 사승이지? 이해하겠지? 사십 배라고 나오기도 해. 이십 배 막 이렇게 나와. 그럼 틀린 거야? 어? 열 배, 백 배, 천 배, 만 배 이렇게 가야 돼? 네, 그렇게. 이게 pH. 아, 나 이거 쓰려고 그랬구나. 그럼 여기다 피오에이치를 쓰면 얘는 얼마야? 십사겠지, 그지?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중성인 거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pH랑 피오에이치도 항상 십사야. 어려운 얘기 아니죠? 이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해돼? 네, 됐네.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시험 저 뒤에 가면 현웅이는 봤는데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에 대한 걸 배울 거야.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 화학 반응을 하면 온도가 막 올라가. 온도가 막 내려가. 에너지를 흡수해 흡열. 방출하면 무슨 반응이야? 발열 반응이야. 중학교 일 학년, 아, 일 학년 때 다 했습니다. 물질대사에. 광합성. 발열이야 흡열이야? 광합성.
음,
흡열이야. 전기분해? 흡열이야. 열분해? 흡열이야. 그럼 발열은 온도가 막 올라가는 거 뭐 있어요? 연소, 중화 반응, 진화황산의 용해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온도가 올라가는 거. 얘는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겠지만 그냥 한번 해볼 거야. 아시겠죠? 봐봐. 케이더블유는 누구에 의해서만 변한다고?
음,
온도,
온도야. 그럼 내가 해볼게.
음,
이십오 도씨에서 케이더블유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인데, 어? 잘 보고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러면 사십 도씨에서는 얼마인가 봤더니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임의의 숫자를 쓰는 겁니다. 정확하지 않아. 경향만 비슷해. 여기서는 일 점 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삼 승이야. 커졌어? 작아졌어?
커다,
커진 거야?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커진 거야?
육십 도씨에서는 뭐, 뭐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뭐 십삼 승이야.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거지,
커졌어. 팔십 도씨가 됐더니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 됐어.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거지,
중,
커졌죠. 커졌죠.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커지고 있어, 작아지고 있어?
거지,
그렇다면 물의 자동 이온화는 열을 흡수하는 거야, 방출하는 거야? 열을 흡수해야 잘 일어나, 방출해야 잘 일어나. 보면 알잖아.
흡수,
흡수하죠? 흡열 반응. 흡열 반응입니다. 아, 이걸 묻진 않을 거야. 그냥 이해만 하라고. 오케이? 네. 그래서 물을 끓이면 이온화 상수가 커지지? 커지지? 이 상태에서 한번 볼게. 팔십 도씨의 물에서 수소이온과, 수소이온이 많겠어? 수산화이온이 많겠어? 똑같겠죠. 똑같을 거 아니야. 물을 끓였는데. 그래, 안 그래? 왜 이 과정은 이거라니까. 계수가 똑같잖아. 다를 수가 없잖아. 순수한 물은. 뭘 첨가하지 않으면. 얼마로? 이렇지 않겠어? 그래, 안 그래? 아니, 이거니까 반 나눠야지, 그지? 맞잖아. 그러면 이 물의 pH는 얼마겠어?
육,
육이죠? 육입니다. pH 범위는 넓어졌어, 좁아졌어?
두 번,
좁아졌죠. 영부터 몇 가지밖에 안 되겠어?
십,
십이까지밖에 안 되겠어. 물을 끓이면 pH는 커진다, 작아진다?
저거,
작아진다.
작아진다.
물을 가열하면 pH는 감소합니다. 아시겠죠? 피오에이치는 감소해, 증가해?
거,
같이 감소합니다. 피오에이치도 칠이었으니까. 그지? 자, 그러면 물을 끓여서 pH가 감소했으니 산성이 된 거니? 산성이야?
아니,
아니요. 그래도 뭐야?
중성,
그래도 중성이야. 이런 거 꼭 알아야지. 뭔 말인지 알겠어? 물을 끓여서 pH가 감소했지만 그래도 얘랑 얘랑 같잖아. 그러니 중성인 겁니다. 물을 끓였더니 산성이 되면 냄비가 빵꾸 나겠죠? 그잖아, 녹아서. 무슨 말 하는지 알죠? 이해되냐고. 여기까지면 이 내용은 다 한 겁니다. 그럼 참고로 조금만 더 봐. 이제 참고로 얘기하는 김에. pH 몇 차이라고 이거? pH는 몇 배 차이라고?
그쵸.
이거 다 무슨 농도라고? 몰 농도라고 했죠. 몰 농도라고 했죠. 네, 맞냐고. 몰 농도야? 네. 그러면 이런 걸 한번 써볼게. 아, 영 점 영영일 몰농도 에이치씨엘이 있습니다. 자, 몰농도 주어졌죠? 백 퍼센트 이온화합니다. 사실은 이 이온화도가 원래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 계산을 해야 돼. 화학투는. 여기는 우리 그런 거 아니잖아. 백 퍼센트 이온화한대. 무슨 말이냐면 에이치씨엘이 H 플러스랑 씨엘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원래는 가역 반응이야. 원래는 무슨 반응이라고?
가요.
가역 반응이야. 얘들아, 이 세상에 비가역 반응이 많겠니? 가역 반응이 많겠니?
가요.
다 가역 반응이라니까. 그러니까 비가역 반응 네 개 외운 거잖아 아까. 안 그래? 비가역 반응이 적어. 물론 밀폐된 공간에서라는 조건이 좀 들어가는 애들이 많아. 밀폐돼야만 돼. 아까도 어, 이산화질소가 사산화이질소 되는 것도 밀폐되지 않으면 날아가 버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밀폐된 공간이라는 건 닫힌 계라는 거야. 닫힌 계. 닫힌 계. 지구과학을 나한테 배운 사람은 닫힌 계가 뭔지 알 텐데. 아무튼 일 학년 때도 했던 거야. 여기 봐봐. 다 넘어갔다는 뜻이야. 얘는 pH가 얼마니? 얘 농도가 곧 얘 농도잖아. 그러니까 pH 얼마야? 삼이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pH 삼이라니까. 아, 이게 안 되나? 야, 얘 몰농도가 얼마라고? 염산 몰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잖아. 근데 백 퍼센트 이온화니까 얘는 없잖아. 얘만큼 얘가 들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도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잖아, 몰농도가. 그래, 여기다 집어넣으면 pH 삼이잖아. 피오에이치는 얼마야? 십일이지, 십일. pH랑 피오에이치 나오면 십사 항상 나와야 된다니까. 그 말이잖아. 어? pH 삼이야? 아이, 참, 진짜. 여기다 이렇게, 이게 다 했습니다. 아, 얘 pH 얼마야? 이라니까. 대신에 백 퍼센트 이온화 다 했을 때, 어? 뭐가 어려워. 얘는 백 퍼센트 이온화 안 하지, 약산이니까. 약산은 백 퍼센트 이온화 안 한다고. 그런 걸 화투에서 배운다고. 필요 없고. 백 퍼센트 이온화 한다 치자. pH 얼마야?
pH 얼마냐고. 오잖아. 그러니까 얘, 얘가 얘보다 약하잖아. pH가 센 거잖아. 이해되냐고. 자, 그랬어. 아, 그냥 얘기해 주는 거야. 이거는 그냥 제가 재밌는 옛날 얘기라고 생각해. 재미없지만은. 얘를 물을 넣어서 백 배 물켰어. 사실은 백분의 일로 물켰다고 해야지, 그지? 그럼 농도가 얼마야, 이제? 백 배 물켰으니까. 십 마이너스 오승 몰농도일 거 아니야. pH 얼마야? 오지? 맞냐고. 다시 얘를 천 배 물켰어. 그럼 pH가 얼마겠어? 어? 팔이야! 이게 계산이 안 된다, 이거. 왜냐? 염산에다 물을 연락에 부었다고 염기가 돼버리면 되는데. 안 되는 거지, 그건. 이게 함정이야. 이해되겠어? <laughs> 여기는 괜찮아. 얘가 몰농도가 천분의 일이야. 어? 그 물을 막 때려 부어서 농도를 백분의 일로 물켰으면 몰농도가 십만 분의 일이잖아. 이건 돼. 여기다 물을 막 부어가지고 천 배 또 물켰어. 그렇다고 염기가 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애를 물켜서 일로 쭉 가긴 가지만 여기까지 수렴, 수렴, 칠에 수렴. 오케이? 칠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지. 이건 이론적으로 말이 안 되지? 염산에다 물을 부었는데 그게 산, 염기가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일로 수렴하는 거야. 염기가 되려면 무조건 오에이치를 넣어줘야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이런 게 이제 함정으로 옛날에 많이 나왔던 거라 혹시 알면 좋겠다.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왜냐? 몰농도 다 배웠죠? 지금 다 배웠죠? 여기서 중요한 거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안 되면 다시 들어야 돼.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시험에 이거 써도 되겠다. 다 썼으니까.